안녕하세요. K걸입니다. 오늘은 땅 편집에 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땅 편집은 기본적으로 땅의 소유자만 편집이 가능합니다. 간혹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 땅의 소유자가 그룹이고 그 그룹에 소속된 그룹원은 땅을 편집할 수 있다라고 그룹에서 설정을 한 경우에는 그룹원은 편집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모든 땅이 기본적으로 땅의 소유자만 편집 권한이 있습니다. 그 땅을 편집을 하려면 내 땅의 경계선을 알아야겠죠. 땅 경계선을 보는 방법은 키보드에서 컨트롤 쉬프트 알트 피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땅 경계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땅의 경계선을 전체적으로 좀 내려다 볼게요. 이쪽 코너는 수영장하고 겹쳐서 land 경계선이 좀 묻히긴 했는데요. 제가 서 있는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양쪽으로 land 경계선이 녹색으로 보이시죠? 그리고 맞은편은 바다에 묻혀서 지금 보이지 않고 있는데 바다 아래쪽 land의 경계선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경계선 보는 거를 해제하려면 똑같이 컨트롤 쉬프트 알트 피를 누르시면 경계선 보이기가 해제됩니다. 다시 경계선 보이게 해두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땅을 편집하려면 뷰어에 망치 모양 Edit Tool을 열으셔서 제일 마지막에 Land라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Select Land를 비롯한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Select Land를 제외한 나머지는 그 땅의 형태를 만지는 브러쉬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Select Land는 말 그대로 그 마우스 클릭으로 이렇게 이렇게 땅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은 브러쉬라고 금방 말씀드렸는데 Flatten은 평평하게, Raise는 솟아오르게, Lower는 이제 반대로 꺼지게, Smooth는 땅에 높낮이가 있는 경우에 그 높낮이의 사이를 smooth하게 연결시켜주는 거. 그리고 Lowhen은 제가 안 써봐서 뭔지 잘 모르겠네요. Revert는 반전이라는 단어인데 이것도 제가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한번 다 써보세요.
이렇게 브러쉬가 여러 가지가 있고 이 중에 아무거나 일단 Raise를 선택을 하고 이 옆쪽에 보시면 브러쉬의 사이즈나 strength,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적당한 사이즈, 지금 제일 작은 사이즈가 이 정도네요. 그리고 중간 정도의 사이즈가 브러쉬가 이 정도예요. 일단 작은 사이즈의 브러쉬를 선택한 상태에서 Raise를 땅에다가 눌러보면 이렇게 땅이 솟아오르는 게 보이시죠? 그럼 거꾸로 땅을 꺼지게 하고 싶다면 Lower 브러쉬를 선택하시고 반대로 이제 땅이 움푹 패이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땅을 좀 평평하게 다시 하고 싶다. Flatten 메뉴를 선택하신 다음에 이 주변의 평평한 땅과 연결이 되게끔 쓱쓱 마우스로 밀어주시면 돼요. 다시 평평하게 공간이 채워졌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브러쉬가 있고 브러쉬의 사이즈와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Select Land. 이 Select Land를 하게 되면 이 Select Land의 사이즈가 이 중간에 백사십사 제곱미터라고 표시가 되네요. Select Land를 하신 다음에 이 땅을 자르거나 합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땅을 잘라서 내 친구하고 이제 잘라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Select Land를 하신 다음에 중간에 Subdivide 메뉴를 눌러주시면 땅이 잘라집니다. 눌러볼게요. Subdivide, 오케이. 자, 이렇게 땅이 잘린 게 보이시죠? 지금 그 땅 경계선을 보는 모드이기 때문에 이 녹색으로 선명하게 어느 정도 땅이 잘렸는지 보이고 있습니다. 이 땅을 다시 합치고 싶다면 다시 tool 열어서 Select Land 상태에서 땅을 합칠 때는 이 전체 땅을 다 드래그 해줄 필요가 없어요. 양쪽 땅의 일부분만 하나씩 잡고 Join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오케이. 다시 땅이 합쳐졌죠? 지금 이 땅의 사이즈가 사공구육 사이즈이고 프림이 천이백오십 프림인데요. 만약에 딱 절반의 땅을 select를 하고 그 subdivide 자르기를 하게 되면 프림도 양쪽에 똑같은 비율로 반반씩 잘립니다.
이 subdivide나 join 메뉴도 당연히 땅 소유자만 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내 땅과 남의 땅을 동시에 잡는다고 해도 subdivide나 join 메뉴는 실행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옆 땅의 소유자와 이 땅의 소유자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 땅을 자르거나 합칠 때는 또 편집을 할 때는 무조건 본인 땅이어야 합니다. 그 땅의 소유자만 편집을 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설명은 이 정도만 할게요.